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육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늘은 제가 대회를 앞두고 하는 루틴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대회 때 신을 신발과 용품들을 미리 점검하는 주를 갖습니다. 제가 다음 주 일요일에 어, 동아를 위한 대국마를 나가거든요. 그래서 대국마 때 신을 신발과 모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빠르게 테스트하진 않고 그냥 내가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조깅을 하면서 불편한 점이 있는지, 아니면 어떤 양말을 신었을 때 조금 더 내가 달리기 편한지 이런 걸 테스트하는 시간을 갖긴 합니다. 물론 아무렇게나 뭔가 이렇게 아, 대충 입고 딱 나가서 뛰어도 되지만 이왕이면 건강하게 돌아오는 게 좋잖아요. 제가 풀코스만 다녀오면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이나마 줄이고자 이렇게 매번 타격이 없는 게 뭔지, 그리고 어떤 용품이 가벼운지 테스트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그동안 열심히 조깅 및 훈련을 했으니까 이번 한 주는 초점을 보강 또는 스트레칭 요쪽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헬스장 가서 가벼운 무게로 장근육들을 조금씩 조금씩 단련을 하고요. 단 알배기게 훈련하진 않고 뭐 맨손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런지라든지 이런 훈련으로 장근육들을 조금 더 단련해주고, 그리고 내가 뭉친 곳이나 뻐근한 곳이 있으면 스트레칭으로 그 주위를 열심히 풀어주는 주간을 갖곤 합니다. 세 번째는 이미지 트레이닝 및 세뇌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낼 거다, 이런 세뇌들을 계속 하고요. 그리고 미리 내가 달릴 곳을 유튜브나 그리고 로드북을 보면 어느 정도 이 구간에선 어떻게, 그리고 저 구간에선 어떻게, 그리고 마지막 그 언덕에선 어떻게, 그리고 평균 페이스는 이 정도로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이미지 트레이닝을 거의 자기 전에 매일 그리곤 합니다. 그러면 막상 내가 딱 그 구간에 갔을 때 어? 오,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그래서 조금 더 속도를 붙일 수도 있고 끝까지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들어서 저는 이제 풀코스 일주일 전부터 이런 정신교육을 스스로 하곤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조깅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회 때 신을 알파플라이 쓰리와 그리고 모자, 양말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